에이!
좋아, 좋아, 좋아. 불닭볶음면. 저기요, 이거 공연 중일 때는 매너 좀 부탁드릴게요.
용서해줄게.
박수! 생각보다 굵게 갔네요? 2절도 할 줄 알았는데 깜짝 놀라죠. 자, 저희 공연 지금 대략 한 30분 정도 남았죠? 됐나요? 자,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, 여러분들. 다음 곡 가기 전에 한 번 더 할게요. 진짜 이번에 봐주세요. 알겠죠? 자, 1번, 2번, 3번. 원하는 사람한테 소리 지르기. 조용히 하세요. 자, 1번이 추는 거 보고 싶다. 소리 질러!
죄송한데 소리 질러주세요. 알겠죠? 할게요. 1번이 좋으면 소리 질러!
3번 let's get it!
2번이 추는 거 보고 싶다 소리 질러! 아, 저희 팀이 멤버가 2명밖에 없어가지고. 3번이 보고 싶다 소리 질러!